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도 싱싱한 활쭈꾸미를 경매받았습니다. 저희 수족관에서 살아있는 모습을 찍었는데요. 엄청나게 싱싱합니다. 특히 미나리랑 갖은 야채로 한번 샤브샤브해 드시면 너무나 밥도 드시고 국물도 너무나 끝내주게 시원합니다. 그만큼 너무나 맛있는 활쭈꾸미입니다. 한번 봄이니까 한번 샤브샤브해서 드셔보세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새조개입니다. 새조개도 지금 진짜 많이 나가는데요. 샤브샤브나 한번 삼겹살에 같이 구워 드세요. 너무나 맛있는 새조개고요. 똑같이 키조개입니다. 키조개 관자를 까서 저희가 보내드리고요. 너무나 맛있죠? 구워 드시거나 국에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보성 뻘낙지 중사이즈입니다. 지금 그래도 주말이다 보니까 뻘낙지 문의가 굉장히 많습니다. 봄철이니까 샤브샤브해 드셔보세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무안 뻘낙지 대사이즈입니다. 무안 뻘낙지는 아시다시피 가장 맛있는 낙지 중에 하나입니다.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지금 보신 화면은 해삼입니다. 자연산 해삼이고요. 완도에서 가져왔고 회로도 굉장히 많이 드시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완도 해녀분들이 직접 채취한 뿔소라입니다. 뿔소라는 회로 가능하시고요. 지금 굉장히 많이 나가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홍가리비하고 모시조개고 원산지는 다 국내산입니다. 홍가리비는 양식이고요. 모시조개는 자연산입니다. 모시조개를 한번 끓여 드시면 국물이 끝내줍니다. 멍게고요. 통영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멍게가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도